발표를 한다 그러니까 하여튼 뭐 고고스가 됐으면 좋겠어요. 고고 success story 본인한테.
네. 네.
아산으로 오게 된 계기는 물론 여기 그 아산 순천향대 대학교를 여러 번 왔었어요. 한 1년 동안 여기서 자리를 물색을 하다가 여기 건물이 새로 지어졌을 때 그때 계속 보다가 이제 여기가 좋겠다 이제 최종적인 결정을 해서 하게 됐는데, 대학교가 단독으로 이렇게 좀 약간 동떨어져 있잖아요.
네. 네. 어, 네.
다운타운에서.
네.
근데 동떨어져 있으면 그래도 그 동떨어진 요 순천향대 그 근처에서 그래도 1등을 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이제 창업을 하게 됐죠, 이쪽에서.
아, 네. 네. 네.
네. 그 고고스라는 게 그 약자예요.
네. 네.
고고, GOGO, 고고, success story.
네. 아,
그러니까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 가자 이런 거를 약자를 써서 GOGOSS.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앞에 써서 순천향대 학생들도 사실은 이제 뭐 취업을 하기 전에 대학교 생활을 하잖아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물론 지성을 배우는 과정이기도 하지만 취업을 준비하는 과정이 이제 사회생활 하기 바로 전에 대학생활 하는 곳에서 뭐랄까 이제 학생들이 고고스에 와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러면서 이제 어떤 취업이라든가 창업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미리 준비할 수 있는 본인들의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 가라는 의미에서 고고스라고 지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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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테리어 업자가 생각하는 자기들이 컨셉이 있고, 그다음 내가 생각하는 컨셉이 있는데, 아무래도 인테리어 업자에 맡기다 보면 나는 저걸 원하지 않는데 또 인테리어 업자는 또 그게 가장 베스트라고 해서 하는 그 지점이 있거든요.
네. 아하. 그쵸. 네.
그 지점이 약간 갭이 있어요.
아, 네. 아,
그래서 아, 요거는 직접 하는 게 그래도 내가 원하던 스타일로 만들 수 있는 것을 좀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네. 아, 네, 네.
이제 시간이 지나면 처음에 좀 아늑한 어떤 저기 갈색 계열의 좀 따뜻한 분위기였다면 요새는 이제 학생들도 좀 깔끔하고 그다음에 뭔가 이렇게 사진이 잘 나오는 어떤 인스타 감성도 생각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화이트 톤으로 좀 더 바꿔줬죠. 지금은 도서관에서 잘 안 하잖아요. 왜 그러냐면 너무 조용해도 공부가 안 돼요.
네. 아, 네.
맞죠, 그죠? 그래서 적당한 소음도 있어야 되고 공부하다 이제 고개 들어서 쳐다보면 이제 사람들도 구경도 하고 또 이렇게 적당한 소음이 있어야 뭐가 공부가 되지.
네, 맞습니다. 네네네.
도서관 조용한 상태면 금방 지치고.
네네네.
커피숍에서는 좀 몇 시간 있어도 지치진 않잖아요.
네, 네,
뭐 눈의 어떤 즐거움도 있고, 친구들하고 또 어떤 뭐 우리 보드 게임도 많이 준비되어 있지만 게임도 좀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노트북을 가지고 본인들 뭐 과제든 뭐 이런 부분을 준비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그 욕구를 좀 맞춰주는 거죠, 학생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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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GOGOSS가 충청남도에서는 취창업 카페 1호점이에요. 다른 지역에서도 있겠지만 충청남도에서 1호점이라고 해서 충청남도의 그 경제진흥원, 그 다음에 충청남도 그 혁신센터, 그 다음에 순천향대학교, 이렇게 세 군데에서 같이 협력해서 이제 순천향대 학생들한테 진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뭐 직장을 잡는 것도 좋고, 아니면 취창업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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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창업에 대해 관심 있는 부분도 좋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장소를 마련하자.
아,
그분들 같은 경우 어떻게 생각하면 선배잖아요, 선배.
아, 네,
예, 인생의 선배도 되지만 그 진로 자기들이 하려고 하는 그 어떤 직업적인 부분에서도 선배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 초빙해서 이제 작년에 했었을 때 보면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네, 네,
왜냐면 실질적인 얘기가 오고 가거든.
네, 아, 네,
어떤 친구는 막 좌절하는 친구도 있고, 예를 들면은 자기가 이렇게 나가려고 했는데 그 분야에서
네,
뭐 과정들이 순탄하지만 않을 것 같은 이제 실질적인 느낌을 이제 얘기하면서 받게 되죠. 사회에 진출하려는 초년생들이기 때문에 그 뭔가 도와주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또 제가 먹고 살 수 있는 게 순천향대 학생들이 우리 GOGOSS를 많이 찾아주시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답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어떤 봉사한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관련 업종에서는 계속 뭔가 새로운 상품이 나오면 그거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죠.
네, 아, 네, 네, 네,
왜 그러냐면 이제 또 고객님들이 그런 걸 찾고 그러시니까.
네,
근데 크로플 같은 경우는 신사동에서 맛집석 여러 번 가가지고 소정의 금액을 지불하고 그 레시피를 받아온 거고, 기타 다른 부분들은 직접 개발하는 경우도 많고, 저희 같은 경우는 개발을 한 거죠.
네, 네, 네,
직접 그 샌드위치는.
아, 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소스든 아니면은 거기 들어가는 빵이든 이런 거를 시행착오도 여러 번 겪어서 지금 이제 어떤 뭐 고객님들이 지금 맛을 보는 레시피가 나오게 된 계기가 된 것도 하죠.
네, 아, 네, 네, 네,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게 돼요.
아,
처음에는 길게 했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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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지금은 그냥 감사합니다 정도만 해요. 왜 그랬냐면, 근데 이건 이제 오너 입장에서 보면은 고객님들은 고객님들 리뷰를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내 답변을 보고 싶어 할 게 아니라.
아, 네네.
그러면은 왜 그냥 이 리뷰를 보고 GOGOSS가 맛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여러 가지 서비스가 어떤지를 알고 싶어 할 것 같거든요.
네네.
그래서 리뷰를 길게 쓰면 고객님들 리뷰를 보려면 더 올려야 되고, 와주시는 것에 너무 감사하고, 그 다음에 오셔서 본인이 원하는 걸 다 얻어갔으면 좋겠어요.
네. 아, 더 아,
뭐냐면 와서 어떤 사교의 장이 되면 사교의 장이 되면 좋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하는 장소가 되면 공부하는 장소로, 아니면은 뭐 이렇게 게임 같은 거 즐기고 싶으면 게임도 즐기고, 맛있는 음료나 디저트를 먹고 싶으면 그런데 다 만족을 하셨으면 그걸 덜 나위 없이 제가 제일 기분 좋은 일이죠.
네. 네. 아, 네.
그리고 제가 그 원래가 저 회사 생활 할 때도 보면 제 목소리가 하이톤인 것 같긴 해요.
네.
네, 그래서 그 뭐 이게 습관이 들었을 수도 있고 원래 제 성격인 거일 수도 있는데 좀 그 뭐랄까 학생들한테 항상 뭐랄까 좀 밝게 예, 인사하려고 노력은 하죠.
아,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말씀처럼 언제든지 오시면 환영한다.
네. 네. 네.
GOGOSS를 환영한다. 그리고 그 순천향대 학생들의 입장에서 이름도 졌다. GOGOSS 학생들은 사이에 진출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가는 그런 어떤 그 첫 발을 내딛는 그 장소가 고고스였으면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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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